안녕하세요. 저는 육 학년 이현입니다. 캠프에서 방언을 받았습니다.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배우고 깨달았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삼 학년 임재윤입니다. 하나님 방언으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일 학년 김, 김한결입니다. 교회 여름, 여름 성경학교를 가서 예수님을 만나고 방언을 받아서 좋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사 학년 염가, 염가훈입니다. 서강교회에 캠프를 가서 방언을 받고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오 학년 양우준입니다. 캠프에 참석해서 목사님을 통해 방언을 받아서 너무 좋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육 학년 박은철입니다. 나는 세상의 사람이 아니다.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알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사 학년 김아랑입니다. 이번 캠프를 통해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셔서 방언 기도를 할 수 있어서 너무 뿌듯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사 학년 임지민입니다. 저는 캠프를 통해 권세광 목사님이 말씀을 잘 듣고 은혜를 받아 기쁘고 너무 감사했습니다. 권세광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셔서 방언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일 학년입니다. 임지은. 여름 캠프에서 기도를 눈물 흘리며 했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사 학년 최여진입니다. 저는 이번 성경 캠프를 통해 모르던 찬양도 알고 잘 못했던 방언 기도도 권세광 목사님께서 저에게 기도를 해주셨기에 찬양 방언 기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성경 캠프를 통해 은혜도 많이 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사 학년 김다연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번 캠프를 통해 권세광 목사님께 받은 은혜를 성도님들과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첫째 날 저녁 말씀이 끝난 후 우리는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목사님께서 방언 기도를 하고 싶은 어린이는 강대상 앞으로 나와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. 목사님은 앞으로 나온 어린이 한 명 한 명 안수해 주시며 기도하셨습니다.
방언 기도는 성령이 주님이 나와 함께 기도하는 것이라고 했, 했습니다. 저는 앞에 나가서 기도하는 것이 부끄러워 나가지 못하였고 방언 기도도 하지 못했습니다. 선생님께서는 기도하는 것은 부끄러운 게 아니라고 말씀해 주셔서 둘째 날 저녁 집회 시간에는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습니다. 저는 눈물을 흘리며 회개 기도하였고 방언으로 기도하게 하셨습니다. 목사님께서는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것은 내 죄가 씻겨 내려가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. 내가 눈 뜨지 않고 눈물을 흘리며 방언으로 기도하게 하신 은혜를 주신 성령님, 저를 만나주셔서 너무 기분이 좋고 기뻤습니다. 앞으로도 믿음 생활 열심히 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.